땅을 치고 후회했죠? 네! 다시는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지 말자. 투표하면 이긴다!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여러분, 대선에서 인천 저에게 더 많은 지지를 보내주셨지 않습니까? 네! 좌절하고 괴로워하고 절망에 빠지고 테레비도 틀기 싫고 밥도 먹기 싫고 일어나기도 싫고 이런 무기력증 누구에게 도움이 되느냐? 결국 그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빨리 이 무기력에서 벗어나서 투표하면 이긴다는 생각 가지고 나도 포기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네! 우리 주변 분들, 우리 주변에 새로 바꿀 게 아니라 이미 밭 다 갈아놨는데 투표하지 않으려고 하시는 분들 손 꼭꼭 잡고 투표소로 모시고 가기만 하면 이긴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꼭 이겨야 합니다. 네! 지난 대선에서 우리 국민들께서는 심판, 정권 심판을 할 건지 또 유능한 사람을 뽑아서 우리의 미래를 설계할 건지 고민 고민 끝에 아주 미세한 차이로 정권 심판을 선택했습니다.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지방선거에서 일할 사람을 뽑아서 이재명과 이재명의 친구들에게 일할 기회를 줘서 서로 경쟁하게 하고 균형을 맞춰서 그게 국정안정이고 잘하기 경쟁으로 정치가 발전하는 것이고 정치가 발전해야 바로 우리 국민들의 삶이 개선된다. 이번에는 유능한 일꾼 일 번을 뽑자!
일 번, 일꾼, 일 번, 일 번,
이재명! 투표하면 이깁니다. 포기해서 인천시장 선거를 지면 저기 나온 대로 공항 민영화됩니다, 여러분.
안 된다.
그래서 시장 선거를 반드시 민주당이 이겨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천 빚더미 만든 정치 집단이 누굽니까?
국민의힘!
인천 전국 시정평가 꼴등해가지고 맨날 끝에서 일 번 인천 망신시키고 그러다 보니 야, 성남시장 이재명 인천 와서 시장 좀 해라고 우리 시민들이 그런 소리 이야기 만든 게 누굽니까?
국민의힘!
민영화 추진하는 데가 어딥니까?
국민의힘!
여러분, 우리가 귀찮다고 힘들다고 포기해서 잘못된 결론이 나면 정권 심판 때문에 유능한 일꾼들 선택하지 못했고 무능한 독선을 일삼는 집단이 이 나라를 이끌게 됐습니다. 지방정부마저 그들에게 맡기면 나라 살림이 제대로 될 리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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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여러분, 세상을 만들어 가는 것도 역사를 만들어 가는 것도 민중이고 국민들입니다. 너도 한 표, 나도 한 표, 재벌도 한 표, 검찰총장도 한 표, 가난한 서민도 한 표 똑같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투표하면 우리를 대표하고 우리를 위해서 제대로 작동하는 정치 만들 수 있습니다. 왜 그걸 포기하겠습니까, 여러분?
와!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요새 유행하는 거 있는데 생쥐나라 생쥐들은 왜 자기들의 살림을 책임지는 정치인을 고양이를 뽑을까? 흰 고양이 쫙 뽑았다가 잘못하니까 이번에는 교체해서 심판해서 검은 고양이 뽑고, 검은 고양이들이 더 구멍 더 크게 만들어 쥐 더 잘 잡아먹으니까 이번엔 얼룩 고양이 뽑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안 된다!
진정 생쥐의 입장을 생각하는 생쥐의 대표를 뽑아야죠.
네!
서민과 국민의 삶을 걱정하는 충직한 일꾼들을 뽑아야 우리의 삶이 더 낫게 바뀌는 것입니다. 민영화 이런 거 안 할 겁니다. 세금 더 많이 걷어서 괴롭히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이번 지방선거 충직한 유능한 일꾼으로 바꿔주십시오.
어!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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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여러분, 저는 혈혈단신으로 아웃사이더로 특별한 기회를 부여받지 못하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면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남시 철거민의 도시로 전국에서 분당 사는 사람들 나 성남 안 살아 이렇게 말하는 성남을 전국의 최고의 도시로 만들었고, 판교 테크노밸리를 성공시켜서 대한민국 경제의 중심지로 만들었고 정치의 일 번지로 성남시를 만들었습니다. 잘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이재명!
경기도, 우리 경기도민들 서울 특별시민 아니고 외곽 변두리 사람이라고 자괴감 가지고 경기도민이란 인식도 못했고, 경기도 십육 년 동안 국민의힘이 집권했을 때 누가 경기도를 인정해 줬습니까? 경기도가 대선가도의 무덤이라면서 지사들이 전부 다 경기도 탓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대선가도의 무덤이 아니라 대선가도의 꽃길이 됐어요.
여러분, 유능한 농부는 밭을 탓하지 않습니다. 자갈밭에서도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유능한 목수는 연장을 탓하지 않습니다. 녹슨 대패라도 있기만 하면 얼마든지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재명에게도 인천을, 이 잠재력 많은 발전 가능성 높은 인천이 지금처럼 소외되고 폄하되지 않으면서 수도권의 대한민국의 경제 정치의 중심지로 우뚝 설 수 있게 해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시장을 국힘 뽑아놓으면, 구청장 국민의힘 뽑아놓으면 누구하고 일을 하겠습니까?
맞습니다.
공항 민영화 시키고 전기 민영화 시켜가지고 필리핀에서는 한 달 전기세가 칠십만 원씩 나온다는데 맹장수술 한번 하려면 의료 민영화 때문에 천만 원이 든다는데 그런 세상 여러분 겪고 싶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이재명이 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려면 박남춘 시장 당선시켜 주시고 고남석 구청장 당선시켜 주십시오.
고남석!
고남석! 여러분, 박남춘 시장께서 좀 말을 좀 많이 안 하셔서 그렇지 이재명이 잘한다! 일 열심히 잘하고 실적 냈지 않습니까? 빚도 갚고 기업도 유치하고 전국에서 꼴찌하는 시정평가도 개선해서 민주당 시장들이 인천 제대로 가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한 일할만 하면 바꿔버리고 일할만 하면 바꿔가지고 새로 바꿔가지고 또 빚덩이 만들고 또 인천 망신시키고 그래서 또 바꿨다가 또 일할만 하면 또 바꿔버리고 <laughs> 이번에는 그러지 마시고 열심히 일하고 충직하고 실력 있는 박남춘, 고남석 시장, 구청장 뽑아서 이재명과 손잡고 새로운 인천, 자부심 넘치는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로 판교 테크노밸리 같은 도시 만들어 봅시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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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투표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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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남춘이 이겨야
할 수 있다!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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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이 이긴다!
고남석이 이겨야
이재명이 이긴다!
이재명이 이겨야 이재명의 동료들이 이겨야 여러분의 삶이 바뀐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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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자, 인천에서
이재명이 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번에 인천에서 우리 박남춘 시장님 아직 안 오셨네? 네. 네, 박남춘 시장이 선거운동 열심히 다니니까 둘이 같이 갈 필요가 없는 거죠. 또 따로 우리는 우리대로 박남춘이 이겨야 된다. 고남석 구청장님 일 잘하시는데 앞으로 연수구 어떻게 만들지 한번 말씀도 간단히 들어보고 왜 우리가 민주당이 이겨야 되는지 말씀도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네. 네.
고남석!
고남석! 고남석! 고남석!
여러분, 여러분!
네!
우리 인천을 변방이라고 해왔는데 제가 이재명 모셨습니다. 우리가 변방입니까? 이재명과 함께 우리 연수구의 지티엑스비가 우리 원도심에 정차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삼, 삼십 년 전에 일기 신도시 만들 때 일산 분당 다섯 개 신도시가 삼십만 호 했고 우리 연수구를 포함한 다섯 개 지역이 백칠십만 호 만들었습니다. 일기 신도시 특별법에 연수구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이재명 이겨야 합니다.
고맙습니다.
연수구가 이기면 인천이 이깁니다. 그래야 이재명과 함께 새로운 세상 만듭니다, 여러분.
고남석! 고남석! 고남석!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지난 대선의 아픔을 이제 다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지긋지긋한 억압으로부터 우리 모두를 살만한 인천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이재명과 함께 단결하고 우리가 연수구에서 반드시 승리합시다.
고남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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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남석!
여러분, 투표하면
이긴다!
이재명과 함께하면 고남석!
이긴다! 아, 이긴다!
화이팅!
여러분, 날씨도 찬데 분위기도 찬데
찬데! 찬데!
뭘 밥찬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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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자꾸 찬데.
예, 예.
아니 이쪽으로 해야 박찬대.
박찬대! 박찬대! 박찬대!
연수 잘 이끌었다.
예. 아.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여러분, 네. 우리 연수구 네. 인천시장 네. 일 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 번 됐다가 바뀌고 한 번 됐다가 바뀌고 그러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네. 제가 요번에 재선될 때 슬로건이 뭐였냐면 일 잘하는 박찬대 한 번만 쓰기는 아깝지 않습니까? 네. 우리 연수구에 일 잘하는 고남석 한 번만 쓰고 다시 또 안 쓰면 아깝지 않습니까? 네. 우리 고남석 후보는 연수구가 처음 태동할 때부터 함께 여기서 지역을 지키며 민주당의 정치와 민생과 함께한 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일 잘하는 고남석 이번에 다시 한번 뽑아주셔서 많은 문제가 산재되어 있는 우리 연수구의 누적된 문제들 다 풀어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일 잘하는 고남석 여러분 한 번 더 여러분의 일꾼으로 뽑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떤, 어떤 사람들은 우리 인천에서 섬지역을 빼고 연수구가 가장 척박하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아니요.
사람은 제일 좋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아무리 돌짝밭도 농부가 성실하고 꾸준하게 밭을 갈면 열매를 맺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돌밭을 옥토로 만들 고남석 구청장을 다시 한번 붙여주신다면 우리 연수의 발전이 중단되지 않고 계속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고남석이 이기면
이재명.
그 전에 박남춘이 이깁니다. 연수구가 이기면
인천이 이긴다.
인천이 이깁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님 왜 인천 오셨을까요?
인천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수도권의 승리를 위해서 가장 격전지이고 가장 효능감을 느낄 수 있는 그곳은 바로 인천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인천이 이겨야 수도권이 이기고, 수도권이 이겨야 충청도가 이기고, 충청도가 이겨야 대선 이후에 낙담한 여러분의 마음들이 회복되지 않겠습니까?
와, 진짜 잘하신다, 연설. 최고네요, 진짜. 와.
그러기 위해서는 누구 먼저 붙여야 됩니까?
고남석!
여러분,
고남석! 고남석!
고남석 진짜 일 잘합니다. 고남석을 붙여서 박남춘을 이기게 하고 수도권의 승리를 이끌어올 수 있도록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 힘을 실어줍시다.
여러분, 여러분, 어, 의외로 말씀 잘하시죠?
<laughs> 네.
의외로 착해 보이시는데 의외로 아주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기똥찬대라고 자기를 불러달라. 약간 품격 없는 언어라서 잘 안 쓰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박남춘 시장과 고남석 구청장과 손잡고 인천 진짜 한번 잘 살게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유능한 농부에게 밭갈 밭을 주세요. 유능한 목수한테 일할 연장을 주세요. 같이 손잡고 인천 정말 그 무한한 가능성을 현실화시키고 제 지역구 계양을 계양 테크노밸리를 제이의 판교 테크노밸리로, 계양을 제이 판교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실력을 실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